우리 교회력으로 성탄절 한 달 동안을 우리는 대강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4주 동안을 사람의 마음이라는 설교하다가 오늘부터 다음 주까지는 대강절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가? 용서해 주러 오셨습니다. 용서하니까는 기억나는 일이 있습니다. 프랑스 역사 가운데 루이 12세라는 왕이 있습니다. 이 왕은 정말 결혼을 역사를 3번이나 결혼했어요. 왕위에 오르려고요. 장인어른이 그에게 물려주지 않으려고. 근데 정적들이 너무나 많이 죽이고 피 흘리는 가운데 혼자 남았어요. 그래서 루이 12세가 15세기의 왕이 됐습니다. 근데 많은 그를 반대했던 사람들이 겁을 먹고 파리에서 도망가는 거예요. 이유는 그가 살생부를, 자기를 반대했던 사람들의 이름을 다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도 정적들을 잡아들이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멀리 도망갔던 친척들, 형제들이 겁을 먹는 거예요. 근데 들려오는 소식이 그가 검은 십자가를 그 이름 살생부에다 하나씩 하나씩 지어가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나중에 들은 얘기입니다마는 나도 이렇게 많은 죄를 용서받았는데 내가 내 형제들을 용서해야지. 내 힘으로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그 미운 사람들, 자기를 괴롭혔던 정적들을 검은 십자가를 그리면서 하나하나 다 용서해 줬다는 거예요. 후대의 루이 12세는 역사 속에 남는 위대한 선왕이 됐습니다. 이유는 용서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용서하니까 기억나는 게 있네요. 2014년도에 우리나라 삼성에, 참 죄송합니다. 어느 재벌가의 집을 비유하는 건 아닙니다만 회항 사건 때문에, 땅콩 때문에 어느 한 집은 부끄러움을 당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여러분 삼성 신라 호텔이라고 아시죠? 거기에 사장인 이부진이라는 사장이 한 번은 어느 운전하는 모범택시 운전사가 82살 먹은 할아버지예요. 운전하다가 정신을 깜빡 놓쳤어요. 그래서 급발진 때문에 호텔을 그냥 들이박았어요. 입구가 망가지고 손님들, 거기서 일하는 직원 3명이 아주 크게 다쳤어요. 그래서 손해배상이 5억이 나왔어요. 근데 이분은, 이 홍씨 아저씨 82살 된 그분은 손해배상 보험이 5천만 원밖에 되질 않아요. 그래서 4억 5천만 원은 갚을 수가 없어요. 너무나 딱한 형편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부진 사장이 보고받다가 그 사람이 얼마나 딱하길래 이렇게 어려운가, 비서를 시켜서 한번 찾아가 보게 했대요.
갔더니 단칸방 월세로 사는 할아버지예요. 근근히 하루하루 살아가는 분이에요. 그 딱한 보고를 이부진 사장한테 보고했대요. 그랬더니 사장님이 없던 것으로 하고 4억 5천만 원은 우리가 내라. 그래서 다 치료해줬대요. 근데 인터뷰, 할아버지 인터뷰하는 게 나왔어요. 이분이 감격스러워 울어요. 이런 고마운 일이 있나, 이런 은혜가 있나, 이런 감사가 있나. 그것이 인터뷰로 나왔어요. 여러분, 용서는 생명을 낳고 은혜를 낳고 기쁨을 낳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크게 두 가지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베드로가 용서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 몇 번 용서해 주면 될까요? 자기 딴에는 완벽한 수 7번이죠. 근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7번씩 70번을 용서해 줘라. 그러면서 주님이 들려준 비유가 그 말씀이에요. 어떤 사람이 1만 달란트를 빚을 졌는데 1만 달란트는 갚을 수 없는 무지무지 큰 돈이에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도대체 돈 갚을 여력이 없어요. 그래서 주인이 용서해 줬어요. 근데 이 사람이 용서받고 나가는데 자기한테 빚진 사람을 만나요. 100데나리온. 이거는 자기의 빚진 거의 60만 분의 1도 안 돼요. 근데 이 사람이 내놔 내놔 없다고 그러니까 멱살 잡고 감옥소에 갖다 넣어놨다는 거예요. 주님이 비유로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그렇게 큰 거를 용서해 줬는데 그까짓 거 용서 못하느냐. 그러면서 주님이 그를 책망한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가리키는 세 가지 메시지. 첫째, 만달란트의 용서받은 자. 여러분, 그 당시에 유대인들 가운데 많은 지도자들은 이 특별히 벤시라라는 사람은 두 번 용서하면 많이 용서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 당시 전통적인 유대 랍비들은 세 번을 용서하는 것은 삼세 번 많이 용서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오늘 본문의 베드로는 주님 앞에 내 형제가 죄를 범하면 몇 번 용서해 줄까요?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자기가 대답을 해요. 아마 칭찬받으려고 그랬을 거예요. 뭐라고 말했는지 아세요? 7번이라고 그랬어요. 성경의 7이라는 수는 완전수입니다. 하늘의 수, 성부, 성자, 성령 3, 땅의 수, 동서남북 4, 이 두 개를 더해서 7을 완전 숫자라고 그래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한테 질문 던지고 스스로 칭찬받으려고 그랬어요. 7번 용서해주면 다 되는 거지요. 근데 주님의 대답은 딴판이었어요. 아니다. 7번씩 70번 용서해줘라. 혹자들은 그래요. 7 곱하기 70, 490번. 그게 아니에요. 주님의 용서는 7번씩 70번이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용서하라고 주님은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 여기 나오는 화폐 가치 1만 달란트를 우리 계산으로 바꿔봤더니 한 달란트는 34kg의 금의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거죠. 34kg. 그러면 한 달란트는 뭐냐? 한 달란트는 6,000 데나리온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가? 데나리온은 남자 정장, 남자 성인이 일해서 하루 동안에 버는 돈이 600, 이 한 데나리온이에요. 그러니까 1달란트라는 것은 장정들이 6,000명이 하루 일해서 얻는 돈이에요. 어려운 것 잊어버리고 만 달란트라는 말을 우리 화폐 가치로 오늘로 바꾸면 6조라는 거예요. 좀 놀라세요. 6조요, 6조. 6조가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놀랍시다. 6조요. 고마워요. 약 올리지 말고 좀 좋은 말 할 때 그냥 놀라세요. 6조는 이거 상상할 수 없는 돈이에요. 더 쉽게 말하자면은 6조라는 빚을 졌다는 말은 우리의 의지, 우리 노력으로는 도무지 갚을 수 없는 돈이에요. 우리는 정말 이거보다 더 많은, 여기 나오는 1만 달란트라는 것은 우리의 의지와 우리 수고와 노력으로는 벌 수 없고 갚을 수 없는 액수. 주님이 이것을 1만 달란트라고 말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많은 돈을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1만 달란트 빚진 자는 주인한테 뭐라고 말하는 줄 알아요? 나에게 시간 주세요. 내가 갚을게요. 시간 줘도 못 갚아요. 그는 하소연해요. 조금 시간 더 주세요. 내가 이거 갚을게요. 빌어요. 근데 주인이 아무리 봐도 갚을 여력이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그를 다 불쌍히 여기고 탕감해 줬다고 그래요. 이게 은혜입니다. 기독교는 은혜의 종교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수고하고 힘써도 우리는 우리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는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미워하는 사람을 우리는 용서할 수 없어요. 그렇잖아요. 내 자녀, 손에 끼치는 사람, 우리의 의지와 우리 노력으로는 정말이에요, 용서할 수 없어요. 오늘 본문에 만 달란트를 빚졌다는 말은 우리의 선행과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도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거예요. 에베소 2장 8절의 말씀같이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구원받은 것. 우리가 무슨 행위 때문에, 수고 때문에, 애씀, 선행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만 달란트 빚진 자예요. 아무리 애쓰고 수고해도 이걸 갚을 수 없어요. 갚을 수 없는 은혜, 용서받을 수 없는데도 우리를 용서해 주셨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것을 사랑의 빚진 자라고 말해요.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용서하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 28절에서 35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런 내용이에요. 그가 용서받았어요. 얼마나 감격스러워요. 도대체 갚을 수 없는 주인이 불쌍히 여겨서 다 탕감해 줬다는 거예요. 얼마나 신나요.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그래가 자기가 문 앞에 감옥에서 나오는데 자기한테 빚진 사람을 만나요. 그걸 성경은 100데나리온이라고 그래요. 한 100데나리온, 아마 2부 시간에 물어봤더니 요새 일당이 뭐 14만 원이래요. 일하는 기술자들이요. 아마 1,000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주석마다 틀려요. 옛날에는 500만 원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얼마 안 되는, 이거는 갚을 수 있어요. 여러분, 열심히 땀 흘리고 수고하면은 이 100데나리온은 우리가 갚을 수 있는 돈이에요. 시간만 주면 우리가 갚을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그는, 주인은 1만 달란트 용서받은, 6조 용서받은 사람이 그까지 1,000만 원 멱살 잡고 끌고요, 감옥에 갔다가 친구를 쳐넣었어요. 그 옆에 있는 동료들이 기가 막혀요. 저렇게 많은 거를 자기 용서받았는데 저렇게 인색해. 임금한테, 그 주인한테 일러버렸다는 거예요. 주인이 그를 데려다가 감옥에다 가둬놨다는 거예요. 여러분, 1만 달란트는 우리가 도무지 갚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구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아세요? 100데나리온은 우리가 갚을 수 있고 우리가 용서할 수 있고 우리가 화해할 수 있고 우리가 나눠줄 수 있는 게 100데나리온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올 한 해를 마무리 지으면서 곰곰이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내가 정말 용서할 사람을 용서했는가? 내가 진짜 그것을 끝까지 묻고 끝까지 용서하지 않아야 되는가? 오늘 주님이 주시는 약속이에요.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사람들은 한마디로 용서의 사람입니다. 성경에 하나님이 쓰시는 위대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전부가 다 용서를 맛본 사람들이에요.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에 하나님 부름받았죠. 그의 조카 롯은 삼촌을 따라왔습니다. 근데 가는 곳마다 조카 롯은 문제를 부려요. 계속 욕심 부리고 사고치고 그 때문에 잡혀가고, 그때마다 아브라함은 기억하세요? 자기 집에서 길린종 318명 데리고 가서 그를 구해줬어요. 그의 목자들과 아브라함의 목자들이 싸워요. 삼촌이 양보해요. 야, 우리 싸우지 말자, 이러지 말자. 너 먼저 가라. 기득권 먼저 줘요. 롯은 먼저 소돔과 고모라 성으로 갔어요.
근데 하나님께 천사가 나타나 그 성을 멸한다고 그래요. 성경에 보면 여섯 번씩이나 그 미운 욕심부리는 자기 조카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성경은 말해요. 아브라함은 끝까지 그 조카 롯을 용서해줬다고 성경은 말해요. 두 번째 대표적인 사람이 아브라함, 다윗입니다. 사무엘상 24장, 5장, 6장에 보면은 사울 임금이 첫 번째 왕 아니에요. 악령이 들어서 자기 사위예요. 자기 딸을 결혼시켰거든요. 근데 악령이 들어서 끝까지 다윗을 죽이려고 그래요. 24장에 보면은 3,000명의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잡으려고 옵니다. 근데 그가 아둘람 굴에 들어가 숨어 있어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부하들을 데리고 그도 그 굴에 들어와서 잠들었대요. 죽일 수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했어요? 다윗이 몰래 임금님 곁에 가서 옷자락을 잘라가지고 나왔어요. 임금님 옷자락 여기 있습니다. 안 죽였다는 거예요. 25장에 보면은 다윗이 부하들과 함께 도망가요. 사울이 끝까지 죽이려고 하니까요. 그 수많은 부하들을 데려가 너무 끼니를 며칠 못 먹었어요. 너무 배가 고파요. 근데 봤더니 이전에 자기가 은혜를 베풀었던, 자기가 살려줬던 나발이라는 사람 집이에요. 그래서 나발의 집에 부하들을 보내요. 저 집 가서 식량을 가져와라. 줄 것이다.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도망가는 힘없는 실세가 아닌 쫓겨가는 다윗을 나발은 우습게 알았어요. 이전에 자기에게 은혜 베푼 사람인데 문전박대하고 음식도 안 주고 쫓아버렸어요. 다윗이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그래서 부하들을 데리고 그를 나발을 죽이러 가는 거예요. 이 소식을 그 부인이 들었어요. 그 부인의 이름이 누구죠? 아비가일이라고 그래요. 이 여자가 남편한테 얘기하지 않고 음식을 만들고 치즈 만들어 고기를 구워서 빨리 일부러 쫓아와서 다윗 앞에 무릎을 꿇어요. 용서를 구해요. 성경에 보면 다윗이 그 음식을 먹고 아세요? 그를 용서해 줬어요. 성경은 나발은 열흘 후에 그 소식을 듣고 놀라 두려워서 죽었대요. 아비가일이 성경에 보면 후에 이 다윗의 아내가 되었잖아요. 용서했어요. 대표적인 신약의 집사님이 스데반 집사입니다. 사도행전 7장, 어떻게 집사님이 그렇게 설교를 잘하지? 사도행전 7장을 읽어보면 스데반 집사님이 초대교회 집사예요. 근데 아브라함으로부터 여러분 모세로부터 성경을 꿰뚫면서 구약을 쭉 설교해요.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다. 이분이 우리에게 오셨다. 이분이 우리에게 죽으셨다.
이분이 부활하셨다. 이 말을 듣는 유대인들이 막 흥분하는 거. 어떻게 예수를 돌로 예수를, 다시 말하면 이 스데반을 쳐 죽입니다. 돌무더기 속에 맞아 죽어가요. 그때 사울은 그들의 옷을 들고 있었다고 그랬어요. 근데 성경은 이 사도행전 7장 마지막 절에 그가 죽어가면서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하늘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다고 성경은 기록해요. 그러면서 그는 두 가지 기도를 해요. 주여, 내 영혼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자기가 죽어가면서 자기를 때리는, 자기를 죽이려는 그 무리들을 향하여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성경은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 같았다고 말했어요. 용서하는 사람은 이런 천사의 얼굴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대표적인 창세기의 주인공 가운데 하나가 요셉입니다. 창세기 37장부터 50장까지 주인공은 어떻게 보면 요셉입니다. 요셉은 여러분 알지요? 꿈을 꾸는 사람이었어요. 17살 때부터 꿈을 꿔요. 늘 하나님이 꿈을 꾸게 해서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요셉에게 보여줘요. 형들이 미워해요. 꿈의 세계, 영적인 세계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를 팔아버렸어요. 17살 때 그는 형제 부모로부터 버림받고 팔려서 애굽으로 왔습니다. 앞으로 애굽에서 되어질 일들을 알잖아요. 7년 동안 엄청난 풍년이 있을 것이고 7년 후에는 흉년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근데 이것을 바로왕이 꿈을 꾸는데 아무도 몰라요. 바로왕, 애굽의 왕 꿈을 해석해 줬어요. 7년 동안 풍년이 들 것이니 창고를 지으세요. 하나님이 요셉에게 지혜를 주어서 창고를 만들어 곡식들을 이방 풍년된 것들을 다 모으게 했어요. 7년 후에 엄청난 흉년이 듭니다. 근데 요셉이 총리가 되어 그들의 쌀을, 그들의 양식을 나누어주며 땅 금은 보화를 얻었어요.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요셉의 형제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그를 찾아왔다고 그래요. 기억하시죠? 고센 땅에 그들이 머물렀어요. 그들은 두려워요. 자기네 한 짓이 있으니까. 근데 요셉은 한마디 하지 않아요. 근데 아버지가 야곱이 세상을 떠나서 형들은 전전긍긍해요. 아버지가 살았을 때는 아버지 때문에 우리를 살려줬는데 아버지 돌아가시면 이제 우린 죽었구나. 형들이 벌벌 떨면서 두려워요. 아버지가 장사하고 왔는데 그때 창세기 50장 19절에 요셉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죽음의 자리에서 두려워할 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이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이다. 형님들이 나를 여기 보낸 게 아니라 누가 나를 보냈다고요? 하나님이 보냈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 자리 나가겠냐는 거예요. 용서해 준다는 거예요. 형제들이 화목한 하나 되는 은혜가 임해요. 여러분, 용서할 수 없는 것을 용서하라는 게 아니에요. 100데나리온은 우리가 용서할 수 있어요. 용서할 기회를 놓쳐버리면 여러분, 이것도 용서도 타이밍이에요. 내일 안 돼요. 이해가 가기 전에 용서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결론 세 번째입니다. 서로 용서하라 그랬어요. 한번 따라할까요? 서로 용서하라. 미국의 양키 로비치 파트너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앙케이트를, 설문조사를 많이 하는 집단이에요. 거기서 최근에 나온 것 가운데 사람들이 거짓말한 사람을 용서할 수 있겠는가? 이 사람들이 시간 지나면 67%는 용서해 준대요. 잊어버리고 용서해 준대요. 나를 때린 사람, 나에게 린치, 아주 나를 괴롭힌 사람 있잖아요. 용서해 주겠습니까? 그랬더니 32%는 시간 지나면 용서가 된대요. 또 자기 자식을 죽인 사람, 참 끔찍하지요. 자녀를 살해한 사람 용서할 수 있습니까? 15% 사람들이 용서할 수 있대요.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뭔지 알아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사람 관계를 맺으면서 우리는 누구나 마음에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고 살아가요. 근데 사람들은 용서해요. 그런데 인간들은 100% 용서를 못한다는 거예요. 마음속에 엉어리진 거 가지고 있어요. 끝까지 용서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우리를 영원히 용서해 준 분이 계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용서하러 오셨어요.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은 자기 동족이에요. 근데 주님은 끝까지 유다가 예수님 팔잖아요. 근데 입을 맞춰줬어요. 끝까지 제자들 3년 동안 그렇게 주님 끝까지 따른다고 약속했잖아요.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어요? 주님, 다른 사람은 버려도 나는 안 버려요. 근데 제일 먼저 도망갔어요. 근데 주님은 그들에게 찾아왔어요. 베드로 부끄러워하고 수치스러워하는 그에게 베드로를 찾아가요. 베드로야, 너나 사랑하냐? 베드로가 할 말이 없어요. 너나 사랑하냐? 그때 같으면 큰 소리 쳐요. 주님이 그에게 질문 던진 것, 아가페로 사랑하느냐? 아가페로 세 번 질문 던져. 그때마다 그는 대답 뭔 줄 알아요? 필리아, 나는 친구로밖에 사랑하지 못합니다. 부끄럽잖아요. 눈물 나잖아요. 그렇게 큰 소리 쳤는데 주님이 어려움 당하니까 자기는 도망갔잖아요. 여인들은 무덤가에 갔지만 베드로는 가지 못했어요. 근데 주님은 그 패배자, 낭망한 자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뭐랬어요?
내 양을 먹여라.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을까요? 그때 그 감격, 그때 자기 부끄러움, 수치, 자기를 끝까지 용서하시는 주님, 그분의 손에 붙잡힌 바 되어 역사 속에 베드로는 여러분 십자가에 거꾸로 어떻게 내가 주님과 똑같이 죽을 수 있느냐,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었다고 말하잖아요. 왜요? 용서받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정말 용서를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최근에 국민대학교의 교수인 분이 우리나라 백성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OECD면 세계에서 잘 사는 나라들만 모인 것 아니에요. 거기에서 우리나라가 부끄러운 지수가 4가지가 있대요. 국민대학교 경제학 교수님이 발표한 거예요. 우리나라 꼴찌래요, 꼴찌. OECD국 가운데. 첫째, 통합을 못 이룬대요. 연합을 못 한대요. 그렇게 나뉘어진대요. 지수를 따져봤더니 제일 여당, 야당, 정치, 경제, 하여튼 노사 간에 통합이 안 이루어진대요. 손해를 안 본대요. 이게 1위래요. 두 번째는 안전지수예요. 오해 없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실 안전불감증은 우리에게 많아요. 지도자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 세월호가 사고 났을까요? 여러분, 인천에서 몇 년 전 사고 났는데 시장이 잘못해서 그랬을까요? 아니에요. 남 핑계 대면 안 돼요. 너무나 너무나 우리는 쉽게 인생을 살라고 그래요. 법을 안 지키려고 그래요. 뒷구멍으로 쉽게 가려고 그래요. 그러면서 누구 탓을 해요. 부끄러운 얘기지만 안전불감증이 우리 마음속에, 젊은이들이 그렇게 많이 죽어도 시간 지나면 다 잊어버려요. 관용지수, 용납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의로워요? 여러분이 의로워요? 여러분이 얼마큼 의로워요? 남 정죄할 수 있어요? 왜 그렇게 남을 정죄를 잘해요? 이게 우리들의 마음이에요. 제일 이 교수님이 하는 것이 분노지수가 제일 높대요. 하여튼 차 부딪히거나 어디 부딪히면 그냥 성질부터 낸대요. 이게 우리 모습 아닙니까? OECD국 가운데 제일 흥분 잘하고 남 비난 잘하고 약점 잡아가지고 아프게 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이래요. 할 말 있습니까? 용서해야 돼요. 이제는 정말 우리에게 큰 지표가 앞에 왔습니다. 이제는 북한을 용서해야 돼요. 정말 이건 어렵습니다. 탈북자들이 3만 명이 넘게 왔는데 이들이 적응을 못해요. 왜요? 우리가 관용을 못해요. 정말 그 이북에서 사투리 쓰고 그 고생하고 목숨 걸고 넘어온 사람들을 정말 우리가 용서하고 내 형제로 받아줄까요? 저는 이것이 우리 기독교, 우리 교회가 제일 앞장서서 이 일을 감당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1만 달란트를 용서받은 사람들이에요. 그까짓 것 100데나리온 그거 얼마 된다고 그래요. 그것도 용서 못 해줘요. 그리고 기도할 수 있어요. 이건 잘못된 믿음이라는 거예요. 디트로이트 본회퍼 목사님이 쓴 책 가운데 유명한 제자의 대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우리의 죽으신 것을 값싼 은혜로 생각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셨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친히 자기 자신을 내어줌으로 인하여 우리를 테텔레스타이, 예수님이 값을 지불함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근데 사람들은 이걸 믿으라니까는 너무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를 값싼 은혜로 생각해요. 그거 아닙니다. 십자가는 정말 귀중한 은혜입니다. 그분이 피 흘려 죽으셔서요. 생명 바쳐 예수님이 죽으셔서요. 보혈을 우리를 위해 죽으셔서요. 예수의 피는, 예수의 대가는 우리를 살리는 능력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근데 사도 정신이 없는 은혜는 이건 값싼 은혜예요. 십자가가 없는 은혜는 이건 죽은 믿음이에요. 그리스도가 없는 은혜는 죽은 믿음이에요. 몇 년 전에 미국의 대통령 여러분 오바마가 여러분 사우스캐롤라이나라는 남부 지역입니다. 정말 백인 우월주의 청년 하나가, 루프라는 청년이 21살 먹을 청년 백인 우월주의예요. 그 동네에 살았는데 117년 된 그 감리교회, 찰스톤에 있는 찰스톤 감리교회에 이 청년 아이가 들어가서 성경보 공부하는 교인들에게, 거긴 흑인들 교회예요. 총으로 난다해서 수많은 사람을 죽였어요. 여러분 기억할 겁니다. 야, 정말 슬픈 일이죠. 여러분, 어떻게 백인 우월주의로 예배드리는 장소에 가서 총을 난사해서 수많은 사람을 죽였어요. 마지막 오바마 재임 마지막이었습니다. 그가 그곳에 달려갔어요. 그도 흑인 아니에요. 혼혈 아니에요. 그곳에 가서 마지막 그분이 연설한 내용이에요. 여러분의 그 동영상을, 그 슬프고 흑인들이 모여서 가족들과 함께 마지막 예배 드리는데 대통령이 그곳에 찾아가서 아픈 백성들을 향하여 이렇게 외쳤어요. 여러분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불 꺼주세요.
Amazing grace. Amazing grace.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